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전국시대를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백 년 동안 일본을 들었다 놔버린 이 전국시대, 전쟁하는 전자의 나라국자예요. 전국 노래자랑 그 전국이 아니라요. 이 전국시대 지방에 있던 다이묘들이, 지방 영주들이 뭐 이제 두 파로 나뉘어가지고 싸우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어, 쇼군의 동생인 요시미파, 요시미란 이름, 요시미파란 동생편. 아니다! 쇼군의 아들, 아들이 다음 쇼군이 돼야 된다. 쇼군의 아들이었던 요시히사를 미는 파, 즉 쇼군의 동생파, 쇼군의 아들파, 둘이 빵 붙기 시작을 합니다. 드디어 천사백육십구 년 수도였던 교토를 중심으로 내전이 일어나요. 다이묘들이 편 갈라가지고 무려 십일 년 동안 싸웁니다. 이걸요, 오닌의 난이라고 하는데, 어, 오닌? 당시 그 일, 일본 덴노, 일본 왕의 연호가 오닌이에요. 고 천사백육십칠 년이. 그래가지고 오닌의 난이라고 하는데, 뭐 일본 역사 공부하실 때 요거는 꼭 외우셔야 되겠죠? 일본 전국 시대가 일어난 계기가 된 난은 무엇이냐? 오닌의 난이다. 이때부터 일본은 백 년간 지방에 있는 모든 다이묘들이 이젠 다야야 됐고 누가 이 동네 짱인지 한번 야 진검승부해보자. 다 나와. 어? 다 칼 뽑아! 돼요. 물론 전국에 있던 다이묘 영주들이 치고받고 싸우기 시작한 명분은 나는 동생을 지지한다. 쇼군의. 뭔 소리야. 나는 동생의 아들을 지지한다. 이거지만 아이 그건 명분이고 실제로 오닌의 난을 일으킨 이유는 뭐냐면 각국의 전국 일본 전국에서 막 지방에서 자기들끼리 거의 독립국인 양 힘을 키워가던 다이묘들이 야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쪼개진 나라로 있어야 되냐? 어? 나는 꿈이 있어요. 내가 전국 일본 통일해가지고 내가 한번 왕 한번 돼보고 싶다고. 싸워보자 한번. 누, 야 네가 나보다 힘세? 어? 덤벼. 어? 제가 지금 이 녹음하는 오늘 이날 그, 그 일론 머스크랑 저커버그랑 종합 격투기 대결 나온 거 아시죠? 트위터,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대항하는 에스엔에스를요, 마크 저커버그가 스레드인가 그걸 또 내, 내놓는다고 했어요. 여기에 일론 머스크가 빈정상한 거예요. 너 지금 우리 트위터한테 지금 너 지금 경쟁자 만드냐, 저커버그야? 어?
그래가지고 중간에 네티즌들이 약간 그 부추겼네. 저기요, 저커버그는 주짓수 배웠다고 하는데 브라질 그 격투기요. 여기에 일론 머스크가 격분한 겁니다. 야, 진짜로 한번 붙어보자. 어? 내가 종합 격투기로 저커버그 정도는 박살낼 수 있어. 그랬더니 저커버그가 직접 에스엔에스에 답글을 단 거예요. 장소 정하라고. 이른바 현타하자. 현타인가 현피인가? 라스베가스의 옥타곤이라고 있거든요. 그 진짜 종합 격투기 유에프씨 같은 거 하는데 거기서 붙자, 날짜 정하라고. 자, 여러분들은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길까요? 아니면 마크 저커버그가 이길까요? 일단 객관적인 전력은요. 일론 머스크가 덩치가 커요. 일론 머스크가 키가 백팔십팔이고 마크 저커버그가 백칠십이 조금 안 되거든요. 저는 일론 머스크가 이긴다의 한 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게시판에 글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애들이 애들 진짜 둘 다다. 네. 어쨌든 어 누가 정말 이 땅의 넘버원 덴노인지 한번 붙어보자 라는 것이 전국시대의 시작 원인이었습니다. 일단은 십일 년 동안 치고받고 싸우다 보니까 교토 폐허가 돼요. 폐허가 돼요. 이 오닌의 난 십일 년 동안 교토는 일단 구석기 시대로 돌아가고 덴노가요. 덴노가 또 있어요? 아, 덴노는 일본에서 안 끊긴다니까요. 무슨 난이 일어나도. 돈이 없어가지고 즉위식도 못 올리는 덴노가 등장을 합니다. 한 막말로 지금 교토에 앉아있는 이 무로마치 막부의 쇼군도 힘이 없어가지고 다이묘들이 싸우는 걸 에, 보고 있는데 쇼군에게도 핫빠진 덴노는 에, 더 힘도 없이 가만히 보고만 있잖아요. 돈이 없어가지고 즉위식을 못해요. 자, 이런 식으로 수도 교토에 그 다이묘들이요, 지방에서 싸운 거 아니에요. 다 군대를 이끌고 교토 근처에 와서 교토에서 치고받고 싸운 겁니다. 그러면 잘 봐요. 다이묘들이요, 지방에 있던 뭐 부산, 전주, 대구, 창원 등등에 있던 다이묘들이 부산군, 창원군, 무슨 뭐 이 마산군, 진해군 등등 군대를 이끌고 서울로 올라왔다고 하면 지방은 권력이 어떤 상태일까요? 권력 공백 상태죠. 다이묘들이 다 군대 끌고 서울로 올라갔기 때문에 슬슬 하극상 나타납니다. 다이묘들의 부하 또는 그 동네의 다이묘 바로 밑에 있는 넘버투들이 넘버원 대장이 없잖아요, 지금요. 그 동네에서 쿠데타를 일으켜요. 빈집털이 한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스스로 다, 다이묘가 됩니다. 와우. 여기에서 자기 그 밑에 있던 농민들에게 이런 말을 해요. 걱정하지 마라. 어차피 너희 농민들과 평민들, 이 영주 밑에 있던 농민들, 너희들은 너희의 목숨과 땅을 지켜줄 사람들이 필요한 거 아니야? 어? 지금 교토에 전쟁하러 간 전직 다이묘죠. 내가 잘랐으니까. 얘네들이든 나든 너희들 재산과 너희들 목숨만 지켜주면 될 거 아니야. 우리는 더 지켜줄게. 더 지켜줄게 란 말은 뭐예요 또. 그리고 땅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땅 좋아하십니까? 땅? 어, 지금 교토에 전쟁하러 간 그 아무개 다이묘가 너희들의 땅을 육십 퍼센트를 달라고 했다고 하면 나는 좋다. 퉁쳐가지고 사십 퍼센트만 나한테 바치면 된다. 그럼 너희들은 이십 퍼센트 절약하는 거야. 이십 퍼센트 너희들 다시 가져가는 거라고. 어떡할래? 나 다이묘를 인정해 줄래? 그러니까 땅을 돌려준다고 하는데 이십 퍼센트. 어? 그렇지 뭐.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똑같은 놈들인데 우리만 잘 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그래요. 아저씨가 다이묘 해요. 우리가 인정해줄게요. 그렇지? 저 아저씨가 땅 준다고 하니까 저 아저씨 새로 다이묘 하라고 해요. 어차피 원래 있던 다이묘는 지금 뭐 우리 신경도 안 쓰고 교토 가서 지그, 지그들끼리 막 싸우고 있는데, 아유 됐고. 그래요. 아저씨 약속한 대로 이십 퍼센트 땅 우리 돌려주고요. 어? 다이묘 하세요. 박수! 아 그래. 만장일치 만장일치. 이래서 셀프 임명을 해버려요. 셀프 임명 다이묘. 이걸 일본 역사에서 뭐라고 하냐면 셀프 임명노 다이묘 데스가 아니라 전국 다이묘라고 합니다. 원래 있던 다이묘와 구별하기 위해서. 자, 일본사 약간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전투를 하러 간 다이묘들 있잖아요. 교토에서 지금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 다이묘들은 형식적으로나마 교토에 있는 쇼군이 임명한 다이묘들이에요. 쇼군이 임명한 다이묘. 근데 지금 빈집털이한 다이묘들 있잖아요. 이거는 셀프 임명한 거예요. 내가 오늘부터 다이묘 할게. 콜! 농민들이 콜 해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교토에서 싸우고 있는 다이묘와 구별을 짓기 위해 가지고 빈집털이한 구테타 일으킨 요요요요요요 남바투들을요, 셀프 임명 다이묘들을 일본 역사에서는 전국시대에 마, 만들어진 다이묘라고 해서 전국 다이묘, 일본어로는 센고쿠 다이묘라고 부릅니다. 구별하기 위해서.
곧 전개가 되겠지만 이 센고쿠 다이묘, 전국 다이묘 가운데서 어, 이 전국을 통일하는 이가 등장을 하죠. 이 센고쿠 다이묘 중에서 가장 나중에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이 바로 오다 노부나가 라는 인물. 너 나가! 가 아니라 오다 노부나가. 오다 노부나가의, 그러니까 오다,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오다 노부나가가 완전 통일한 건 아니지만 완전 통일의 바탕을 통일하기 직전까지 갔는데 부하의 배신으로 죽어요. 그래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 통일을 시킨 오다 노부나가가 통일을 시킨 일본을 마지막 일 퍼센트를 딱 더해서 완전 통일한 사람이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지 않습니까? 임진왜란을 일으킨. 자, 요때, 아, 요때 전국시대 이 무사들의 특징들 또 잠깐만 또 설명 좀 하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무사들, 이 이른바 사무라이들 말이죠. 점점점 특권 의식이 생깁니다. 그렇죠. 칼 차고 있는 애한테, 애한테 누가 덤벼요. 그래가지고 이 무사들, 사무라이들의 삼 대 권리라는 게 있거든요. 지금도 있고. 이 삼 대 권리라는 것이 요때, 전국시대 때 요때 이제 등장을 해요. 무슨 권리냐면 웃기는 권리라니까요. 첫 번째, 평민이 무사, 사무라이의 명예를 더럽히면은 사무라이는 그 평민을 그 자리에서 죽여도 좋다. 그게 권리다. 에요. 와우. 두 번째, 칼을 항상 차고 다닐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요게 나중에는 칼은 사무라이만 찬다 라는 권리로 만들어져요. 세 번째, 성씨, last name. 제 성씨는 김씨, 여러분은 박씨, 최씨, 뭐 이씨. 성씨는 사무라이들, 무사들만 가질 수 있다. 에요. 너희들 농민들, 평민들은 이름이 성씨, 이름은 있, 있어도 되지만, 되지만 성씨가 있으면 안 돼! 요런 세 가지 사무라이의 삼 대 권리라는 것을 요때 만듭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싸우고 있잖아요, 전쟁. 무사도라는 게 이때 등장을 해요. 전국시대 초반 때. 무사도, 기사도 같이 무사 또는 기사들이 지켜야 되는 규칙, 우리의 명예를 지키기 위한 규칙, 이때 등장을 해요. 일본 최고의 역사 드라마가 있습니다. 추신구라라고 해서 충신장의 충신. 내가 전하를 위해서 목숨 바쳐서 싸우다가 죽겠습니다. 너는 나의 충신이다. 그 충신에 무슨 뭐 집, 집 하우스 장자를 붙이는 건데, 이게요, 중국에는 삼국지가 있다고 하면은 일본에는 추신구라가 있다고 일본인들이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어요. 그 일본의 드라마, 영화, 무슨 뭐 특히 가부키 연극 있지 않습니까? 싹 다 추신구라예요. 중국 저와 함께 이제 그 여행을 하시면은 당연히 최고급 호텔 저희 저는 저희는 잡아요. 호텔 방에서 여러분들 그 중국 티비를 틀면 다 씨씨티비예요. 아니 그 감시 카메라 씨씨티비가 아니라 China Central 티비라고 해서 우리 케이비에스 같은 거거든요. 씨씨티비 원, 씨씨티비 투, 씨씨티비 쓰리, 뭐 씨씨티비 십삼, 십사까지 있어요. 거기 돌리면 싹 다 나오는 드라마가 뭐냐면 그 마오쩌둥의 대장정을 그린 역사 드라마가 맨날 나와요. 질리지도 않나? 일본도요. 일본 그 호텔방에 가서 돌리면 엔에이치케이 막 나오겠지만 무슨 역사 드라마 나오지 않습니까? 이 기모노 입고 거의 대부분 다 일본 호텔에서 보실 수 있는 일본 역사 드라마는 추신구라라는 일본 역사 드라마입니다. 일본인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중국에는 삼국지가 있다면 일본에는 추신구라가 있다고. 이게 어떤 얘기냐면 사무라이들의 무사도를 그린 드라마예요. 총 사십칠 인의 사무라이의 복수라고 하는데, 자, 그 스토리 잠깐 말씀드릴게요. 뚜뚜뚜뚜. 때는 천칠백이 년 당시 일본의 수도였던 에도, 즉 도쿄의 한 여관이었다. 거기에 사십칠 명의 무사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한다. 그들의 회의 내용을 살펴보면 자기들이 모셨던 주군, 그 영주죠. 이 다이묘가 어떤 고위 관리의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죽었다고 한다. 그래서 사십칠 명의 사무라이들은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복수를 다짐한다. 우리 다이묘, 우리 주군의 복수를 한 다음에 우리도 일제히 다 할복자살을 하자. 그것을 결국 결정한 사십칠 명의 사무라이들은 자기 주군의 원수를 기어이 죽이고 만다. 그리고 원수를 시신을 끌고 가서 억울하게 죽은 자기의 주군의 묘지 앞에 놓고 사십일 명은 일제히 그 자기의 죽은 묘 앞에서 아! 할복을 한다.
이게 기본적인 스토리예요. 잔인하죠? 맞아요. 일본 어, 역사 드라마는 잔인해요. 인정할 건 인정. 근데 요 추신구라가 일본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부키 연극 스토리예요. 뭐 일본 도쿄든지 가시면 가부키 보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티켓 끊고. 그럼 막 중간에 사람들이 막 칼 가지고 배에 할복하는 거 보면 대부분 다 추신구라구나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무사도에 관련된 그 스토리, 추신구라도 있지만 이런 얘기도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해요. 우리는 한석봉과 어머니가 떡 써는 얘기가 아이들한테 들려주잖아요. 촛불을 끄거라. 나는 떡을 쓸 테니까 너는 에이비씨디를 써라. 이거잖아요. 요 똑같은 얘기가 일본 무사도를 그린 얘기가 있어요. 어떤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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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떡가게 얘기예요. 옛날 옛날에 떡가게가 있었어요. 그 떡가게 옆에는 가난한 사무라이 무사와 그의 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떡가게에서 떡이 하나 없어졌어요. 그랬더니 떡가게 주인은 그 가난한 사무라이 아들을 범인으로 지목을 한 겁니다. 너희들 분명히 배가 고프니까 우리 떡 훔쳐갔지. 여기에 사무라이는 격분을 하면서 우리 아들은 절대 그럴 아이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떡가게 주인은 뭔 소리야? 배가 고프면 훔치게 돼 있어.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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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들이 범인이야 라고 계속 끝까지 주장을 합니다. 그러자 억울했던 사무라이 아버지 무사는 하, 참 이걸 참 아유 아들의 배를 갈라가지고 뱃속에 떡이 없음을 보여준답니다. 그런 다음에 떡가게 주인을 죽이고 자기도 할복 자살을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스토리가 진짜로 일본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무사도 이야기예요. 한석봉 엄마 떡 써는 얘기같이. 아, 아유, 참, 그, 참, 네. 하여간, 무로마치 얘기 나온 김에 무로마치 얘기를 좀 더 말씀드릴게요. 이 무로마치와 전국시대 요때 넘어가는 이 시기 때 일본인, 일본의 유럽인들이 처음으로 진출을 해요. 천오백사십삼 년에 중국 그 명나라 닝보, 그러니까 우리식 발음은 영파죠. 닝보로 가던 포르투갈 이 상인의 배가 태풍 때문에 항로를 이탈해서 큐슈 남쪽에 표를 하다가 정박을 하게 돼요. 그 섬 이름이 다네가시마라는 섬이에요. 지도 한번 보세요, 지도요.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그 일본어로 무슨 무슨 시마, 무슨 무슨 시마 하면은 다 섬이잖아요. 대마도 스시마. 지도 한번 보시면 큐슈, 여러분들 라면 드시러 맨날 가시는 후쿠오카, 그 후쿠오카에 있는 그 섬 맨 밑에 보시면은 섬이 하나 있을 거예요. 다네가 시마라고. 여기에 포르투갈 상인이 얼떨결에 중국 가다가 폭풍우를 맞아, 맞아가지고 오! 배가 왜 일로 가냐! 오! 하다가 표류하다가 여기에까지 흘러가요. 근데 당시 이 다네가시마에 도착했던 포르투갈 상인들이 갖고 있던 게 뭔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 어허, 바로 조총이 있었습니다. 어? 임진왜란 때 일본군이 들고 있던 그 조총이요? 네. 포르투갈 상인들한테 배워가지고 조총 만드는 거라니까요, 일본이. 요 조총이요, 그 새 조자, 짹짹짹짹짹, 새 조자의 총자인데, 나중에 명나라에서 지은 이름이에요. 이거 보니까 하늘을 나는 새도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은 총이다 해! 해서 조총이라는 말이 명나라에서 나왔습니다. 이때 포르투갈 상인들이 갖고 왔을 때만 하더라도 그냥 이름은 철포였어요. 쇠로 만든 조그만 포, 대포다고 해가지고 철포. 근데 참 그, 요 다네가시마의 영주가 또 있었겠죠. 그 영주가 저기 주군! 지금 포르투갈 상인들이 상륙을 해가지고 뭔가를 들고 왔다 됐을까? 어, 난다 그래요. 한번 갖고 와라 됐어. 하이! 아, 이거 조그만 손에 들고 다니는 휴대용 대포 됐을까? 하이, 소데스. 그래가지고 이 철포, 나중에 조총이라는 이름을 갖게 된 이 철포의 위력을 이 성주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다음 시간에 공개하겠습니다.